안녕하세요. 연예팀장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원혁이 예비장인어른인 이용식의 눈물을 흘리게 하는 말을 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원혁과 이용식, 이수민은 최일구의 허리케인라디오에 출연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원혁은 이용식을 위한 편지를 썼는데요. 원혁은 매일 전국을 나가시는 아버님이 존경스럽다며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고 챙겨드려야 하는데 늘 부족한 것 같아 죄송한 마음뿐이다라고 말했습니다. 원혁은 항상 이용식의 손발이 되며 옆에서 세심하게 챙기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것 같아 죄송한 마음이라는 말에서 원혁의 착함이 느껴집니다. 원혁은 수민이의 선택을 믿고 지지해주셔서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원혁은 믿음에 실망시키지 않도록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, 감사하다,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원혁은 최고의 장인어른인 이용식이라고 말했는데요. 이 말을 들은 이용식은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. 진심 어린 편지에 이용식이 눈물을 흘린 것으로 보입니다. 처음 낯설어했던 이들이 이런 진심 어린 편지까지 나누는 관계까지 됐는데요. 앞으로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